민수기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좀처럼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밀고 밀리는 전쟁이 지속되고 있죠. 특히 바흐무트에서의 전투는 수개월째 지속되고 있습니다. 바흐무트는 우크라이나도 러시아도 포기할 수 없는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이죠. 러시아 같은 경우 바흐무트를 점령하면 크림 반도로 이어질 수 있기에 반드시 탈환해야 할 곳입니다. 그래서 온 역량을 집중하나 우크라이나도 방어에 만만치 않아 소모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바흐무트는 초토화되고 있고 전쟁의 참화를 실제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도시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바흐무트의 모습은 한국전쟁 당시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육이오 전쟁은 삼 년간의 지속됨으로 온 국토가 초토화되었습니다. 산은, 어, 졸지에 포탄으로 민둥산이 되었고 수도 서울은 잿더미로 변했습니다. 한국전쟁의 영웅, 인천 상륙작전의 영웅인 맥아더 장군이 잿더미 된 그 모습을 보고 한마디 했다고 하죠. 백 년 안에 이 나라가 나라꼴을 갖기, 갖추기는 어렵다. 어찌나 파괴되었는지 용장인 맥아더도 그 처참한 현실을 보고 비관적인 말을 쏟아낸 것입니다. 재기가 만만치 않을 것이라고 했는데 하지만 백 년도 채 지나가기도 전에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이 되었으며 원조받던 나라가 원조하는 나라로 한국은 바뀌었습니다. 현실은 무시할, 무시할 수 없으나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죠. 현실을 강조하다 보면 대부분 부정적이게 됩니다. 뉴스를 보세요. 아무리 잘 나가도 결론은 부정적인 결론을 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를 잘 알 수가 있죠. 열두 정탐꾼이 최남단에서 최북단까지 가나안 땅을 사십 일 동안 정탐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정탐을 보고하는데 열 명이 강조하기를 땅은 비옥하나 가나안 족속의 군사력은 막강하며 신체 조건은 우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다. 고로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으며 우리는 그들의 밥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부정적인 평가로 보고를 마치게 됩니다. 현실만 바라보면 그 말이 맞습니다. 어려운 현실을 강조하다 보면 그들은 그 절망적이고 비관적인 평가를 쏟아냈던 것이죠. 현실을 바라보면 특히 그것을 강조하다 보면 비관적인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은 늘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현실만 놓고 보면 요셉의 현실은 어떠했습니까? 종으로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으로 부인 마님을 대상으로 한 강간 미수범으로 감옥에 갇힌 그를 보고 그 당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요셉의 인생은 재기 불가능하다 판정을 내렸을 것입니다. 출구가 보이지 않는 미래의 소망은 눈꽃만큼도 없다고 모두들 말했을 것입니다. 시편 삼 편의 다윗의 위기에 그 어려운 현실을 보고 사람들이 한 말은 하나님도 어쩔 수 없는 어, 것이다 하고 부정적인 평가를 내렸습니다. 현실은 이렇듯 혹독합니다. 이런 어려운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가져야 할 태도는 갈렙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갈렙은 말하고 있죠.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어려운 현실을 돌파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므로 현실에 압도되지 않고 당당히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어려운 현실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묵상하며 붙드는, 붙들어야 할 때라는 것이죠. 현실을 묵상하면 한없이 비창해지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 현실을 이길 새 힘이 솟구치게 됩니다. 고려 어려운 현실일수록 말씀을 붙드는 계기로 삼을 때 반전의 역사를 맛보게 되어집니다. 약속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현실이 되도록 역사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 부족을 그분의 능력으로 역사하십니다. 가령 다윗이 골리앗의 일전을 치를 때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볼 때 다윗은 뼈도 못 추릴 것이라고 했을 것입니다. 하룻강아지 범무서운지 모르고 객기를 부린다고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다윗은 보기 좋게 골리앗을 제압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판세를 바꾸어 놓는 주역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자칫 어려운 현실이 전부인 양 현실에 몰입하다 침몰하는 신앙이 되지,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겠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갈렙과 같이 믿음의 선포를 해야 할 때죠. 믿음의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어려운 현실의 판도를 바꾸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